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본 나라의 아베 총리에 관한 사주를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십구, 아, 죄송합니다. 구월 이십일일 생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생인데 아마 일본에도 이때는 우리나 마찬가지로 음력을 사용하던 그런 시기입니다. 따라서 음력으로 보았고, 일주까지 보면은 병일간에 지지가 오술합화, 오술합, 오술합화죠. 하고 목생화에서 화기일색입니다. 화기일색이고, 아, 시지는 유출을 했는데 아마 이분의 그 대운의 흐름하고, 예, 또한 이 평소 이 사람 이분의 그 어떤 성향들 있죠. 성향하고 또한 이력도 이렇게 감안을 해서 보게 되면, 예, 염상격 사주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여 술시로 보면 무술시주가 되는데 지지가 오술합화, 오술합화, 목생화해서 화기가 완전 왕신을 형성하고 있죠. 이 경우에 염상격이 성격되게 되면 이 시상의 토기는 식신이 되죠. 육신상 식신, 육신산 식신인데 화생토에서 이 화기를 자연스럽게 설기시키는 어, 길신 중에서도 가장 길신 그 작용을 하는 그런 좋은 신이 되고 있죠. 따라서 어, 염상격 성격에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 사, 염상격에 관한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사주 원국에 일간이 병 또는 정일간이고 어, 지지입니다. 지지의 인오술 삼합 또는 사오미 방합이 성립되면 성격되는데 그 사주 내에 북방 수기인 임수, 계수, 해수, 자수가 없으면 완벽하게 성격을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죠. 이렇게 설명하는데 에, 여기서 에, 방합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가 다 이렇게 완벽하게 있을 때만 성립이 되죠. 방향, 방합이란 이 방향을 가리키는 합입니다. 여기 사오미 남방 화국, 인묘진 목, 북, 여기 동방이죠. 동방 목국, 해자축 북방 수국이라고 이렇게 방합일 경우에는 세 개가 다 있는 경우에만 성립이 됩니다. 두 개 가지고는 성립이 안 되죠. 따라서 아, 여기, 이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합인 경우에는 오술을 반합, 오술 반합하고 사주 전체가 화기로 그렇게 화기 기운이 그렇게 왕신을 형성하고 있으면 그 왕신의 기운에 따라가기 때문에 성립이 됩니다. 성립이 되는데 다만 방합의 경우에는 세 개가 다 완벽하게 성립되는 경우에만 그 염상격이 성격된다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아, 일단 그 바-, 염상격이 성격되고 되게 되면, 예, 장점들은 이런 경우입니다. 예도에 바르고 형 집행하는 그런 관리로 출세를 한다. 옛날이죠. 그렇게 출세를 하고 공명 정대함을 좋아하고 불의와 타, 타협하지 않는 그런 올곧은 성격의 소유자라고 보는데, 다만 단점도 화려함을 좋아하고 충동적이고 심적 변화가 심하고 성격이 조급하면서 좀 경망스러운 그런 부분들이 보이게 되죠. 다만 아마 이 부분에서 보면 단점에서 이 아베 총리의 어떤 그 성향들을 엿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고 우리가 보여집니다. 예, 보여지는데, 아, 이분도 역시 그 국무총리를 두 번씩이나 했는 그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저희하고 그 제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총리가 최고 권력자라고 그렇게 보면 되죠. 따라서 두 번씩이나 한 사람이기 때문에 대운도 삼십칠 세 대운부터 인묘진 목국, 사오미 화국으로 대단히 좋게 돼 있죠. 좋게 돼 있으니까 아마 아마 이런 분은 뭐, 어, 아주 그 좋은 거 당연하다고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에, 다만 이분의 그 어떤 이력 중에서 에, 이천육 년 구월에 구십 대 총리로 그래 선임이 됩니다. 아, 이때 그 해를 보게 되면 병술년의 병신월입니다. 구월이 병신월이기 때문에 거의 여기 술토 역시 오술 합화해서 화기일색이죠. 화기가 이렇게 왕성한 경우에 예, 총리에 그렇게 선임이 되고, 이 경우에 자유민주당 총재도 같이 그렇게 역임을 하고 해야 되죠. 역임을 해서 그 다음 해인 이천칠 년 구월에 그만두는데, 그만둘 때 이런 저, 저 오행을 보게 되면은 어, 썩 좋지 않은 건 오행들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는데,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에 이제 총리에 다시 또 재선임이 되는데, 이때는 보게 되면 임진년 기유월이면 안 좋죠. 별로 좋지 않습니다. 용신하고 부합되지 않는 그런 오행들이죠. 오행들로 됐기 때문에 아마 제가 그 판단하기는 이때는 아마 이때의 어떤 그런 전력들이 있기 때문에, 에, 이때는 아주 좋았죠. 좋았기 때문에, 에, 다시 그 총리에 그렇게 재선임이 되기는 했습니다만, 아, 이때는 태동이 잘못됐다는 뜻입니다. 아마 여기 이때부터 이천십오 년부터 해서 뭐, 아, 아베 이코노, 뭐 이코노미네 하면서 돈 찍어서 막 풀었죠. 막 풀고 초창기에는 뭐 그런 대로 뭐 아코 아베 이코노미 지금 조금 뭐 이렇게 먹히는 것 같고 그랬는데, 현재 보면 그게 다 비치고, 어, 아주 좋지 않은 그런 결과를 초래했고, 어, 올림픽도 유치는 했습니다만, 아, 금년 코로나로 인해서 거기 역시 또 빚만 지는, 아, 그런 좋지 않은 결과를, 아, 그렇게 발생시키고 있는데, 아, 금년운을 아베의 금년운을 보게 되면 경자년에 다음 달이 아주 문제죠. 코로나가 아마 다음 달까지는 아마 되게 극신, 극성을 부릴 것으로 그렇게 예측이 되는데 아주 좋지 않습니다. 이 경금이 천간은 천간 경금은 갑경, 병경, 상충합니다. 갑무 상충이 있는데 다시 갑경, 병경, 상충해서 안정과 상충의 소용돌이로 그리 휘말리게 되고, 아, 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지도 경, 경자년이면 자오충하죠. 자오충에서 오술 합화를 깨고 있는 부분입니다. 깨고 있는 그 부분도 그 흉함은 대단하고, 또한 어, 내년 장, 어, 다음 달 같은 경우에는 경진월이면 진술상충이 또 성립되죠. 자오충, 진술상충에서 지지 역시 아주 소용돌이에 휘말리는 아주 좋지 않은 그런 결과이며, 또한 진술상충 같은 경우에는 천라지강살이라고 그러죠. 천라지강살이라고 그래서 더 그 흉포감이 대단하리라고 그렇게 보여지는 살들로 그렇게 똘똘 뭉쳐가 있습니다. 금년하고 내년, 금년 운의 그 다음 달 운이 그렇다는 뜻이죠. 또한 그 내년 운이라도 좋으면은 아, 이 운기가 일로 이렇게 연속이 연장선상에 있기 때문에 다소는 그 흉을 줄일 수가 있는데 내년 운도 좋지 않습니다. 병신합수 수극화죠. 병신합수 수극화하고 지지는 축술형을 해서 내년 운 역시 금년 운과 뭐 거의 버금가는 그런 운기로서 대단히 좋지 않은 그런 에, 세운이죠. 세운과 월운에 그래 맞닥뜨려 있어서 아마 이분의 그 정치 생명이 아마 금년 내년에 에, 그렇게 어떻게 보면 쫑치는 종을 종을 치는 그런 해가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